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새벽에 어, 낚시 왔습니다. 낚시 와가지고 지금 바닥 보세요. 바닥. 와, 물이 있죠? 물 안에 들어와서 지금 낚시하는데요. 와, 오늘 물이 많이 들어온 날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제 물이 많이 빠지면 여기가 이제 무트로 드러나는데 오늘은 무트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어, 낚신병주님, 초낚시양님, 모세 막 이렇게 다 같이 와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는데요. 아, 지금 이제 저는 오늘 어, 쇼어지깅 할 거예요. 쇼어지깅. 지그, 롱지그 갖고 와서 오늘 여기서 어, 참돔, 그 다음에 부시리, 트레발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가 뜨면 낚시 시작할게요. 와, 아, 이거 탑니다. 와, 어? 살짝 살짝 당겨볼게요. 예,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롱지게, 롱지게 왔습니다, 말이. 와. 어, 참돔 같아요. 어이쿠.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다 왔어요, 이제. 쇼크리도 왔어요. 참돔. 아, 그냥, 그냥 들어도 될 것 같아. 떠주세요, 떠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참돔이 참돔. 자, 우, 참돔. 잠깐만요. 이 바늘이 많아가지고 조금 위험합니다, 이게. 일단은 물고기부터 뺄게요. 고기 좀 넣고. <laughs> 도망갈 것 같아서. 자, 보여드릴게요. 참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장비 소개해 드릴게요. 어, 허리, 허리케인 X 인쇼어 에스 구육이 사라고사 육천 에이치, 그리고 어, 원줄은 사 호입니다. 그리고 쇼크리더 사십 파운드, 그리고 어, 육십 파운드 롱지그, 네, 챌리온 거죠. 네, 지금 은색 좀 블링블링한 거 지금 하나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쪽에 캐스팅 해가지고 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지금 아까 참돔 한 마리 잡았죠? 네, 어두워서 뭐 잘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반응을 합니다. 완전히 바닥을 찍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와, 수심이 엄청 깊죠. 아직 바지가, 바닥 안 찍었어요. 바닥을 아직 안 찍었어. 아직, 아직. 예, 됐어요. 와, 수심이 이게 엄청납니다. 한 앞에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조류도 빠르고 수심도 깊고 이러니까 이 지그가 바닥에 다 댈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요. 와, 낚시명주 엄청 큽니다. 오, 저 스킬 봐, 스킬. 와, trevally인가 보다. Trevally. 반대로 나왔어. 그렇지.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좋아, 좋아. 야, 와, 사이즈 좋다. 이야, trevally, trevally. 오, 예, 오, 야, 훅 먹었다.
예. 완전 한 입만이네.
이게 줄 끊어버려.
삼켰어, 삼켰어.
야, 오늘 병준 집에 가도 된다.
역시 마스덴의 왕자.
야, 줄 끊어버려.
한 입만 안 갖고 왔어?
아니, 나한테 있어. 내 쪽에다 넣으면 돼.
저, 저쪽에?
야, 예, 오. 아니, 미끼 뱉었는데?
아니, 아니, 여기.
<laughs> 와, 대박.
와, 트레 나왔다.
후! 이거 오자 후반 되겠다. 오자 후반. 지금 방금 같이 온 친구가 부시리가 바로 앞에까지 따라왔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하러 왔습니다. 자, 저는 메탈이고 어, 옆에 친구는 어, plug stick bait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커? 옷에 따라온 거 커?
거기 바로 앞에 태우고 갔는데
바로 앞에까지? 아, 그래?
그렇게 기뻐요 하고 그냥 가네요.
아, 캐스팅해서 계속 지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지금 작은 biting은 있어요. 근데 아직 저 밑에까지 바닥까지 어, 빛이 안 들어가서 그런지 얘들이 따라오는 속도가 좀 느립니다. 그리고 숏 바이트가 계속 나요. 작은 애들도 있고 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아, 갔다. 오, 방금 입질했는데. 어, 이제 엄청 컸어요, 방금. 오, 입자죠. 왔어, 왔어. 오케이. 와, 지금 롱지가 한번 갔습니다. 와, 와.
와, 좋아. 바닥에서 살살 끌었더니 와서 덥석 무네. 와, 와, 롱지그 좋죠? 와, 트레 같은데요? 와, 우와,
이거 이거
아이, かわいい다, かわいい. <laughs>
바로 넣으시죠.
아이고, 와, 그래도 사이즈가 엄청난데요? 이거 좀 떠주세요. 오, <laughs> 대충 그까이까 대충. 아, 오, 오, 아유, 보내줘요, 보내줘, 보내줘. 오케이, 저 가죠? 네, 왔어요. 와, 사이즈 좋다. 뜰채, 뜰채. 야, 손맛. <laughs> 손맛입니다, 손맛. 아, 뜰채로 제가 고이 담아 드리겠습니다. 와, 휘는 거 봐라.
야, 야, 들어가면 안 돼.
오, 오, 일단 띄워야 돼, 띄워야 돼. 와, <laughs> 됐어, 잡았어. 와, 야, 아니 입술에 살짝 걸렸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사이즈 크다.
오, 살려가지고 진짜. 오,
와, 어이구, 오, 오, 오.
오케이.
아, 오케이, 오라이.
미션 성공.
Mission success. <laughs>
싫었었는데 처음에?
처음에 썼어? 그럼 크겠지 뭐. 천천히 가봐.
이거 아니에요?
몰라, 와봐야 알지 뭐. 떨어졌나?
아니.
달려있어? 어우, 드랙 풀리는 소리 좋아. 어, 참돔이 참돔. 와우, 참돔, 참돔. 와우, 요. <laughs> 야, 참돔이. 야, 줄 끊어야겠다. 야, 영주 오늘 왜 그래? <laughs> 야, 그래, 마스터리 왕자야. 와, 여기만 오면 그래 이렇게 잘 잡어. 아, 이거 큰데? 야, 병주, 야, 멋져. 갖다 넣어놓게.
어, 저쪽도 스내퍼 나왔어요 지금.
어, 네, 방금까지만 해도 은색, 완전 은색을 썼는데 지금은 이제 어, 정어리 형상 위에 어, 푸른색이 들어가 있는 거 요 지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육십 그램입니다. 육십 그램인데 어, 지금 완전 은색은 지금 반응이 없어 가지고 지그를 지금 바꿨습니다. 자, 기다렸다가 와, 지그에,
또 알파고씩 나온다.
야, 뭐 지그에 <laughs>
가라 하면서 나보는 거다.
야, 지그를 땡겼는데 뭐가 묵직한 게 왔어요. 어, 이거 저 문어 같을 수도 있어. 문어. 야, 이거 문어면 최초로 지그로 문어 잡은 사람 될 것 같은데. 와, 뭐가 갑자기 묵직하더니, 와, 문어 맞아, 문어 맞아. 와, <laughs> 야, 야, 지그로 문어 잡았습니다. 지그로. <laughs>
자, 영상.
야, 맛있는 사이즈인데 여기서는 절대 문어를 잡으면 안 됩니다. 문어 금지 구역이에요. 자, 자, 네, 문어 뗐어요. 문어. 문어야 집에 가라. 자, 문어 집에 가. 뿅. 호유. 아유, 잘 간다. 얼른 가, 얼른 가. 야, 여기 서지 말고 가. <laughs> 가라. 문어 저기 가죠. 또 섰어. 서지 말고 가. 들어가. 문 안에 들어가. 자, 들어가. 지금. <laughs> 오, 이 가오리가 놀러 왔어요. 오, 가오리 엄청 큰데요? 와, 가오리. 가오리 안녕. 어디 가니? 어디 가? 오유! <laughs> 확 도망가죠? 방금 초보낚시님이 한 마리 잡았는데, 와, 이거 보세요. 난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봤어. 와, 참돔. 와, 진짜 열쇠고리다. 이걸 어떻게 이 큰 바늘에 잡았어요? 와, 얼른 놓쳐줘야겠다. 와, 잡았대. 와, <laughs> 야, 가라. <laughs> 오늘 어 이렇게 잡고 지금 이제 어 밖으로 철수합니다. 밖에 철수해서 또 뭐 낚시를 조금 더 하든지 아니면 어 아침을 라면을 끓여 먹고 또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와, 너무 무거워요. 이게 안 딸려와, 살림망이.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의 조과. 와, 이렇게 엄청 크죠? 이 끝에 있는 줄전갱이는 엄청 커요. 네, 이렇게 잡고 오늘 어, 낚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